링을 어디다 깐겨, 이씨.
이상한 했다 있다.
저 통과할래요. 어디다 깐 거야, 이거? 아니, 근데 나랑, 아니, 나랑 한자랑 그 와중에 그거를 타고 간.
나 아직 한손으로 하고, 한손으로 하고 있어가지고 <laughs> 비볐어?
어. 나 궁이 다 왔는데. 우리 빨리 갈래?
어. <laughs> 와, 완전 빠른 듯.
<laughs> 아니, 빨리 가면 될 것 같아서. <laughs> 아, 도망가. 아, 도망, <laughs> 도망 개잘 가라.
저 죽었어요. 어, 나 못 가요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오.
어, 뭐야? 갑자기 올라왔어.
한자에서 벽 타는 거, 오, 뭐야, 이거.
잡았어. 뭐야?
아, 워크샵 너무 고마워요.
뭐야, 뭐야?
상처를 핥았으니 다시 가볼까?
좀만 뺄게요.
우와, 감사합니다.
넵.
이게 안 될 것 같은데? 힐러가 없어서 저밖에 없어서 천천히 가요.
예, 예, 한 턴, 한 턴 쉬어갈게요.
여기로 올라갈래요? 제가 반상 깔아드릴게요. 사 초 뒤에.
예.
하초 뒤에.
됐나요, 지금? 됐나요?
네, 이거, 이거 밟, 이거 밟고 올라가세요.
됐나요?
아니, <laughs> 아, 진짜.
야, 야호.
아, 진짜 오빠.
왜?
지금, 지금, 지금. 지금, 지금. 타고 올라. 저건 왜 떨어진 거야?
이거 받고 올라가라며.
덕분에 캐서린 죽였습니다.
네, 잘하셨습니다.
예.
저 이거 궁 쓰고 싶은데 궁 써도 되나요? 안 됨 말고요.
어,
근데, 아우. 어우, 나 포지션 못 잡겠다, 올라오니까. 잠시만요.
그러면 내려가셔도 됩니다.
아, 리퍼한테, 리퍼한테 계속 따있다가. 어, 리퍼 왔는데?
<laughs> 아, 이걸 누가 죽어줘. 멍청아.
나이스. 아우, 모르겠다.
잡았어요, 준호? 나이스 초월.
나초.
어? 좋습니다. 아, 진짜 지랄 났네.
야, 너
그냥 밥 같이 패요?
네.
나이스.
좋은데요.
좋은데요?
어, 뭐야.
여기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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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두더지맨. 뭐야?
나이스.
귀여운 거지. 어떻게 보면.
이 층을 쭉 가볼게요.
너 죽었다. 어, 도망칠 수 있을까나?
내 위치 보이지?
나 이런 억까 때문에 못 살겠다. 뭐, 이거 되, 될까? 어? 어? 어?
<laughs> 아, 개웃겨.
재밌다.
아, 개웃겨.
스나인 파티.
계속 신화임만.
아주 안전하게. 어, 좋아. 얘네 어디까지 오는 거예요? 신라인 누가 해라.
저요.
나이스.
<laughs> 이 망치왕 망치 왜 이렇게 잘 써? 쟤네 토르비욘만 셋이야. 혹시 망치왕 아직 살아있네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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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든든해.
저쪽이야. 걱정 말아요. 제가 먼지 폭풍에서 길찾기 전문가거든요. 여기에요, 여러분!
<laughs> 아니, 바꾸래. 바꾸래.
저쪽이야.
빨리, 빨리, 빨리. 빨리, 빨리. <laughs>
내 길은 내 손으로 찾겠어.
설마 나를? 저거 설마 나를? 저거 설마.
이동하고 있어요. 막아야 해요. 정화했어요. 제가 불타고 있어요. 적을 포착했다. 적을 포착했다. 적 발견. 반가워요.
아, 아싸. 나 어떻게 살았어? 아, 이거 뭐야, 야.
다 재밌자고 하는 거잖아.
어.
아.
<laughs>